안녕하세요. 병원장 TV 명의의 성형외과 전문의 김석권 센터장입니다. 많은 현대인들이 조금 더 젊고 조금 더 예뻐지고 조금 더 잘생겨지기를 원합니다. 미용이 목적인 성형수술이나 시술을 많이들 하지요. 하지만 선천적인 기형이나 일부 소실된 신체의 부분을 제 모습으로 복원하는 재건 성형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건 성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신체적인 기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불의의 사고나 교통사고 혹은 총상 등으로 신체의 일부가 변형된 원래의 모습대로 복원하는 성형수술을 재건 성형수술이라고 하지요. 한쪽 귀 또는 양쪽 귀 모두 정상에 비해서 훨씬 적은, 현저히 적은 이런 작고 변형된 형태로 나타나는 소이증, 불의의 사고로 인해 생긴 흉터의 치료, 선천적이거나 외상에 의해 생긴 안면부에 생긴 함몰, 비대칭 등을 교정하는 수술이 있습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유방암에 걸린 유방의 전체 또는 일부가 소실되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 환자분의 정신적, 정서적 회복을 위해서 유방 재건이 필요하기도 하지요. 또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 구순구개열을 가지고 태어나는 아이들도 있지요. 구순구개열은 그 정도에 따라 수술법이 달라지기도 하는데, 이때 성형외과 의사, 치과 의사, 재활의학과 의사, 또 소아청소년과 등과 함께 유기적인 협진 체제를 구축하여 수술하기도 합니다. 태아기에 이 귀나 입이나 코가 형성이 되는데, 그때 문제가 생겨서, 이상이 생겨서 귓바퀴가 제대로 생기지 못하는 경우인데, 한쪽만 없는 경우도 있고 또 양쪽 다 적거나 변형이 생긴 경우도 있어요. 이걸 우리가 소이증이라고 합니다. 물론 선천적인 기형의 하나죠. 귓구멍이 없어서 청력에 문제가 많고 또 뇌도 제대로 형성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육안으로 볼 때는 귀의 위치와 크기, 모양 등이 정상적인 귀와 다르게 훨씬 적거나 변형되어 있으며, 그러면 우리가 소이증으로 진단을 하지요. 자세하게는 CT 검사라든지 여러 가지 청력 검사를 해서 그 상태를 자세하게 판단하게 됩니다.
소이증은 이제 그 형태가 아주 가벼운 것부터 시작해서 아주 귀가 완전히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형태에 따라서 수술하게 되는데, 우선 수술 시기는 귀가 성인에 비해서 한 80%가 자란다고 생각하는 6세 내지 8세 정도 수술을 해줍니다. 그렇지만 한국의 어린이는 성장 속도가 늦어서 9 내지 12세경 수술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남들의 시선도 있고 또 놀림도 당하기 때문에 고학년이 되기 전에 수술을 단계적으로 해주는 것을 권합니다. 수술은 보통 3회 또는 4회 정도 나눠서 하는데요. 첫 수술은 가슴에 있는 늑골 끝에 붙어있는 연골을 5, 6, 7, 8번, 보통 6, 7, 8을 채취해서 귀 모양으로 조각을 해서 그걸 갖다가 이제 귀 위치에다가 심어주는 거고요. 그때 같이 귓밥도 남아있다면은 귓밥도 이전해 주는 수술이 이제 제가 하는 1차 수술이죠. 뭐 다른 데서는 이 두 개를 다 나눠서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2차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연골을 묻어놨죠. 그걸 이렇게 세우는 수술이에요. 귀는 이렇게 일으켜 세워져 있죠. 일단 귀 뒤에 절개를 해서 귀를 세우고 다시 넘어지지 않게 그 뒤에다가 연골을 이식하고 피부 이식을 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서 거기다 전층으로 피부 이식을 해주는 거고요. 3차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귀라고 하는 것은 오목하게 되어 있습니다. 평면적으로 되어 있는 귀의 이 구멍 부위를 좀 깊게 만들어주는 수술이에요. 그 다음 이건 이제 이비인후과에서 하는 수술인데, 필요할 경우는 귀 구멍을 뚫어서 수술을 하기도 하는데요. 귀 구멍을 뚫지 않으면은 보통 80dB 정도의 청력이 나오는데, 귀 구멍을 뚫어주면은 약 40dB 정도로 반 정도 훨씬 좋아집니다. 정상 귀는 약 20dB 미만이죠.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하는데 단계가 벌써 서너 단계 거쳐서 하게 되고 까다롭고 어렵고 또 섬세한 수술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만들어 놓은 귀가 뭐 만족하느냐? 이게 이제 아주 잘 된 경우는 정상 귀와 별로 구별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잘 됩니다만은 똑같지 않습니다. 위치도 조금 차이가 있고요. 이 귀가 눕는 정도도 조금 차이가 있지만은 귀가 없다면은 일생 동안 콤플렉스 살아가야 하는데, 귀 수술을 해줌으로 해서 안경도 낄 수가 있고, 지금처럼 코로나 시즌에 마스크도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수술을 해주면은 대부분이 만족합니다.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수술입니다.
예, 흉터라고 하는 것은 뭐 사고, 지금은 교통사고 대부분이죠. 그 외에도 뭐 싸움을 했다거나 혹은 총상을 입었다거나 그때 이제 크게 다쳐서 그걸 이제 복원을 해준 수술이죠. 그 복원 수술이 1차고, 1차 수술할 때 그 복원하는 것이 중요하지 미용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하고 나면 많은 흉터도 남게 되는데, 상처가 아물면서 남는 흉터, 그걸 이제 교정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흉터가 뭐 눈에 잘 안 보인다 하면은 수술 안 해도 상관없지만은 흉터로 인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그렇다면 빨리 성형외과 전문의를 찾아서 흉터를 없애야 되겠죠. 뭐 흉터 중에서는 뭐 교통사고 등으로 인한 뭐 심한 흉터도 있겠지만은 또 화상으로 인한 흉터, 뭐 외상으로 인한 흉터들이 이제 대부분이고요. 흉터를 치료하는 방법은 심한 흉터를 갖다가 절개내고 잘라내고 다시 미세하게 끼워주는 수술이 대부분이고, 그 외에 이제 레이저를 이용해서 개선해 준다든지, 그러니까 수술 자국이 안 나도록 처음부터 꼼꼼하게 그걸 수술하면 좋겠지만은 복원해야만이 되니까는 그렇게 수술할 때는 꼼꼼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큰 실, 굵은 실로 꿰매게 되면은 반드시 흉터가 남고, 흉터가 처음에는 딱 물고 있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불어서 흉터가 넓어집니다. 부위에 따라서 아까 이야기한 대로 절개하고 다시 미세하게 끼워주는 방법, 레이저 등으로 이제 흉터를 개선해주는 방법도 있지만은 그게 원래처럼 100% 다치기 전의 형태로는 돌아갈 수 없어요. 칼을 댄다면 칼 자국이 남게 마련이겠죠. 또 이제 케로이드 체질이랑 여러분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케로이드 체질인 사람은 더 우리가 수술할 때도 주의를 해야 되고, 그 케로이드가 다시 수술해도 부풀지 않도록 미리 어떤 조작을 해서 이제 수술하게 되고, 수술할 때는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해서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거죠. 귀에 그 피어싱을 하고 난 뒤에 많은 사람들이 귀에 케로이드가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것도 다 개선이 가능한데 그걸 바로 잘라내고 끼워줘봐야 또 생깁니다. 그래서 미리 사전 조치를 해서 재발하지 않도록 해서 지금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얼굴의 기형은 크게 두개골 기형과 안면의 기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두개골 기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두개골에는 세 개의 주요 봉합선이 있어요. 관상 봉합선, 또 정중 봉합선, 또 후두에 있는 시옷자 봉합선이 있는데, 그 봉합선이라고 하는 것은 머리의 성장점이에요. 그 봉합선이 있기 때문에 머리 점점 점점 커지는데, 거의 태어났을 때보다 1년 정도 지나면은 머리가 부피가 한 3배 정도로 부피가 커집니다. 그게 바로 봉합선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제 그 봉합선이 조기에 열려 있어야 되는데 열려진 봉합선이 닫혀버리면은 그게 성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기는 게 두개골 봉합선 조기 유합에 따라서 이제 기형이 생기는데, 단두증이라든지 주상두, 사두 또는 탑두, 크로종, 에이펄트 증후군 같은 것들이 있어요. 머리의 성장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일찍이 교정하지 않으면은 뇌압이 상승합니다. 뇌압이 상승하면은 그 지적 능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빨리 수술해 주는데, 보통 사두나 주상두 같은 경우는 수술하지 않고도 교정 헬멧이 있는데, 그 교정 헬멧을 보통 3, 4개월부터 씌우게 되면은 개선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주 좋은 방법이 있고요. 그렇게 해도 개선이 안 될 때 또는 처음부터 아주 심한 경우, 그때는 아예 6개월경에 두개골 개조 수술을 해서 이 두개골 유합선을 다 제거를 해서 이제 이 머리뼈가 성장하도록 만들어 주게 되죠. 그 외에 이제 안면에 생기는 문제점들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광대가 좀 많이 튀어나왔다든지, 혹은 주걱턱이라든지, 사각턱, 턱의 각이 좀 많이 튀어나온 경우, 또는 턱이 적은 무턱, 그런 수술들이 이제 우리 얼굴의 윤곽을 개선하는 수술이고, 또 심한 경우는 양악 수술도 하게 되죠.
이런 수술은 상당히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개인 의원에서 수술 받는 것보다는 종합병원에서 수술 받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두경부에 결손이 생겨서 재건이 필요한 경우도 많죠. 뭐 두경부에 암이 생겼다든지 얼굴에 피부암이 생겼다든지 혹은 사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지에도 암이 발생하는데 그런 암을 제거하고 난 뒤에 결손을 또 복원해주는 그런 수술도 성형외과에서 한 수술이고요. 지금은 이 안면의 기형이라든지 뭐 두개골 기형은 이것이 미용과도 큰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미용과 기능을 다 만족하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수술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전문의와 상담을 잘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유방도 여러 가지 뭐 질환도 있고 선천적인 기형도 있죠. 유방 질환 대표적인 게 유방암이죠. 뭐 양성 종양은 별 문제 안 되지만 이제 악성 종양이 발생하면은 유방의 전체 혹은 일부를 잘라내야 됩니다. 잘라낸 유방은 밋밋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정서적으로도 불안한 상태가 되어버리고 말죠. 목욕탕에도 제대로 갈 수도 없는 그런 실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재건을 해주는데 보통은 그렇습니다. 이 다른 데 전이가 돼 있거나 하면은 수술 종양을 잘라내고 그 다음에 낫고 난 뒤에 거기다가 항암제 치료를 하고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죠. 그런 걸 다 하고 난 뒤에 이제 재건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지금 추세는 다른 데 전이가 되어 있지 않는 1도, 2도 정도 암은 바로 암을 잘라내면서 바로 복원 수술을 동시에 하기도 하죠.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주 심해서 전부 다를 제거한 경우는 뱃살이라든지 이 등 쪽에 있는 피부와 살을 이용해서 그것을 이전시켜서 유방 모양을 만들기도 하고요. 조직 확장기를 유방 부위에 넣어서 점점 점점 확대시키고 난 뒤에 거기다가 보형물을 채워넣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심하지 않는 경우 부분 절제를 했다. 그런 경우는 작은 보형물을 써서 재건할 수도 있고, 역시 등 뒤에서 피부와 살을 겨드랑이 쪽으로 이전해서 유방을 만들기도 하지요. 뭐 유방을 갖추게 되면 우선 체형이 개선되고 환자도 정서적으로 매우 안정되기 때문에 또 우울증 같은 것도 해소할 수 있고요. 그래서 유방 수술 후에 재건 수술, 복원 수술, 그걸 반드시 필요하다고 알 수 있겠습니다. 한쪽 유방이 없이 태어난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도 재건이 가능하고, 또 유방 기형이 또 많습니다. 그런 기형을 또 복원해주는 수술도 있고요. 뭐 유방 수술도 환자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우선 체형이 개선되고요. 어떤 상실감, 유방이 없다는 상실감을 개선해서 만족도가 높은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성형수술을 하는데 반드시 타과와 협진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두개골 기형이 있을 때는 신경외과와 협진을 해서 머리 수술하게 되고요. 구순열과 구개열 수술은 이비인후과, 소아과, 재활의학과, 치과와 협진을 해야 하는 수술입니다. 구순열이라고 하면은 입술이 갈라진 경우죠. 우리 언청이란 말을 많이 쓰고 있죠. 입술이 갈라진 것을 우리 구개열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구순과 구개열은 동시에 잘 발생하죠. 동시에 발생하는 것이 50%, 각각 발생하는 것이 25% 그렇습니다. 귀와 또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목구멍 위에 귀하고 통하는 유스타키안 관이 있어요. 그 관이 문제가 생겨서 중이염이 잘 발생하죠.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 미리 이비인후과에 가서 중이염이 생기는지를 확인을 하고, 중이염이 생겼을 경우에는 수술과 동시에 성형외과 구순열 수술과 동시에 또 이비인후과가 와서 이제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 구순구개열을 수술하는 적기라고 하면은 구순열은 보통 3개월 정도요. 생후 3개월 정도. 구개열은 옛날에는 1년 내지 1년 반 정도가 좋다고 했지만은 요새는 여러 가지 수술 후 결과를 이렇게 봤더니 오히려 7개월 내지 12개월 조금 더 조기에 수술하는 것이 좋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구순열 수술을 하고 그 다음 구개열 수술을 합니다. 그게 다 수술 다가 아니에요. 코도 비뚤어져 있고 잇몸도 열려있죠. 치조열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는데, 치조열은 잇몸뼈가 붙어있지 않고 열려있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보통 1차 수술하고 난 뒤에 약 5년 후에 5년 정도 돼서 이제 2차 구순열 성형수술을 시행하지요.
코도 고쳐주고 흉터도 개선해주고 입술 모양도 더 개선시키는 수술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잇몸이 열려있기 때문에 잇몸을 다시 열어서 거기다가 뼈 이식을 하게 돼요. 뼈 이식을 해서 잇몸이 붙어서 이제 잇몸이 붙어야만이 치아 교정을 해도 교정한 대로 가만히 있지, 잇몸 뼈 수술하지 않으면은 거의 변화가 옵니다. 치조 골 이식을 하고, 그건 보통 송곳니가 내려온 시기가 만 9세부터입니다. 9세 내지 10세. 코라든지 턱 수술을 하게 되는데, 턱 수술을 왜 하느냐 하면은 구순구개열이 있으면은 위턱이 정상적으로 발육하지 못해요. 그래서 보통 꺼져 있습니다. 그 꺼진 것을 이제 끄집어내는 수술을 해야 얼굴이 팽팽하지 않고 입체적으로 이렇게 좋은 모습을 갖출 수가 있고요. 코가 한쪽으로 편이 되어 있는, 비뚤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때 이제 사춘기 지나고 난 뒤에 개선을 시켜줍니다. 보통 아이들은 일찍 수술하기 때문에 잘 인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클 수가 있고, 그러나 이제 어떤 경우는 입천장이 짧아져서 이 말을 제대로, 발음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는 또 언어 치료를 해서 교정을 해주기도 하고, 그래서 이 재건 수술에는 여러 과가 이렇게 협진을 해서 한 생명체를 정상으로 만들어주는 이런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레이저가 지금은 모든 부분에 다 필요한데, 가장 많이 이제 필요로 하는 것은 미용이죠. 우리 병원에서 이제 SRS 레이저를 지금 도입할 예정이 있는데, 그건 주름살을 잘 치료해주는 레이저예요. 이마나 눈 주위의 주름살, 혹은 입술의 주름살, 얼굴의 주름살 잘 없애는 기구인데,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레이저가 꼭 필요한 경우가 또 많습니다. 얼굴에 까만 색소 모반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 붉은 색소 모반도 있어요. 그걸 갖다가 옛날에는 포도주색 혈관종이라고 했는데, 어쨌든 그런 걸 갖다가 레이저를 통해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 부위가 크거나 넓거나 하면은 레이저로 이제 없애고요. 그 외에도 사마귀, 눈 주위에 생기는 황반종, 또 노란 색소가 끼는 황색종, 뭐 검버섯 이런 것들도 지금 ND 야그 레이저를 통해서 아주 잘 치료할 수가 있어요. 뭐 레이저가 어떤 피부의 병소를 뭐 아주 깨끗하게 치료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런 병소를 치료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얼굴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그 주름살 그런 것도 상당히 깨끗하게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래 우리 병원에 이제 SRS 레이저를 도입하면은 뭐 옛날에 했던 안면 거상술, 이마 거상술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사람은 누구나 더 예뻐지고 싶고 또 나이가 든 사람들은 젊어지고 싶은 그 바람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바람이죠. 하지만 뭐 이런 것과는 달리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얼굴에 기형이라든지 변형이 생긴 사람들은 그걸 교정해서 남들처럼 이렇게 살아가고 싶죠. 이런 이제 뭐 재건 수술은 과정도 어렵고 시간도 많이 소모되어 환자분들 또 보호자들이 다 좋아지기까지 많은 고민과 또 의사로서는 또 연민도 가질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수술을 하고 나서 그들이 일상에 잘 복귀할 수 있다면 저희 성형외과 의사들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보람되고 기쁜 일이지요. 뭐 여러 가지 재건해야 될 문제들을 안고 오신다면 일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